자, 삼십이 번 해설 설명해 볼게요. 자, 주제는 뭐냐면 시간, 시장 메커니즘이에요. 시장 메커니즘. 근데 그게 뭐냐면 사람들은 드러내어 본인 자신을 뭐로 어, 행동을 통해서. 시장 메커니즘이라면은 그게 돌아갔을 때 본인이 어떻게 드러내고 뭔가 본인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행동을 통해서 이렇게 드러낸대. 그치? 음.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그래서 첫 번째 줄을 말을 하죠. 시간 시장 메커니즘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다라고 해가지고 뒤, 찍 마, 말을 하죠. 뭐예요? 어, 사람들이 그들의 지식을 알게 하고 알리게 하는 거래요. 뭐를? 행동을 통해서. 응? 그러니까 뭐냐면 행, 그러니까 지식 알고 있는 게 생기니까 어떻게 된 거야? 행동을 해가지고 보여준다는 소리야. 그치? 응. 뭘 보여주는데? 라고 하죠. 그치? 뭘 보여주는데? 라고 하죠. 그치? 응. 어쨌든 자신의 행동을 알고 있는 걸 드러내게끔 이러한 유인 작전이 있다라는 소리야. 응. 그러니까 물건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동이 막 사고 파는 게 막 달라지지. 그치? 그러한 행동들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자, this stands in contrast contrast to many strategic student 아니, station situations. 자, 이거는 잡아 반대 있대. 반대 있대. 그렇다는 소리는 뭐야? 내용이 어떻게 되는 거야? 맞아. 이거와 이거와의 반대는 이거는 뭐겠어? 시장 메커니즘을 가리키는 게겠지. 그치? 이거는 음, 그 다양한 전략적인 그 상황과는 달라라고 하죠. 그거와는 반대야라고 하지. 예를 들어서 뭐야? 음, 그냥 정치적인 상, 통- 협상 있지. 예시가. 그치? 이런 전략적인 상황이, 상황에서는, 상황과는, 어, 아이고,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자, 봐봐. 전략적 상황과는 대조가 된다. 이렇게 써죠. 그치? 전략적 상황과는 대조가 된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치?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떻게 되냐면, 왜 그러냐면, 자, 음, 자, 그래서 여기 봐봐. 그, 아니, 완벽하게 그 물건을 다 팔아야 되는 그러한 시장, 경쟁 시장에서는 여지가 없대. 그러한 전략에서. 그러한 전략이 뭐야? 그치? 여기 보이지? 그 전략적인 상황을 가져서 남들한테 드러낸다, 안 드러낸대? 얘네들은. 그치? 드러내지 않지, 그치? 응. 이러한 상황에서는 그럴 수가 없다는 거야. 그치?
얘한테는, 그치? 응. 아이고, 얘 선, 선택이 안 되니. 요런 거에는 어 아니, 여지가 없다라는 거야. 여지가 없다. 그럼 뭔 소리야? 아, 그냥 그 경쟁 시장은 전략적 상황과 경쟁 시장이 전략적 상황과 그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거지. 그 절, 그런 전략적 상황. 그치? 응. 그래서 예시가 나오지, 그치? 뭔 예시가 나오는 거야? 어? 가격이 오르 고착화되면은 고착화되지 않으면 행동을 조정하게 만들죠. 그치? 예를 들어서. 그래서 또 예시가 또 나오지. 아이고. 예시가 또 나오죠. 필요 충족이 되지 않았으면 구매를 중단하고 최적의 이익이 안 되면 판매가 중단되고, 그치? 그래서 그 예시가 또 뭐야? 수요가 없는 제품은 사실은 부여정에서 시장이 받아들이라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게 강요할 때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어쨌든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지식으로 인해서 행동을 변화시킨다라는 소리를 하는 거야. 됐지? 응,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에는 관련된 주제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주제와 관련돼 있는 구체적인 상황이 나와서 이러한, 여기 봐봐. 원인이 되고 여기는 결과가 되는 내용이 나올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여기까지 빈칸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어서 어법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빨강색으로 바꿔서. 자, 저 that은 뭘까요? that, there are 어쩌고저쩌고가 있네. 자, 뒤에 주어 동사가 제대로 갖춰진 문장이 나왔죠. 그 문장을 갖다 붙여준, 그치, 접속사죠. 그치? 그 다음에 뭐뭐에 대- 어, 자, 뭐에 그 뭐야, 유인이었지, 유인. 그치? 인센티브가, 그치? 유인인데 어떤 유인이었냐면 자, 인간들이 개개인들이 그들의 지식을 뽐내려는, 드러내려는 거였지, 그치? 응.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to부정사가 어쨌든 to부정사가 어, 어딜 꾸며주는 거야? 인센티브를 꾸며줘서 형용사가 됐죠, 그치? 그럼 뭐뭐 하는 이라고 됐지. 그럼 그 앞에 있는 건 뭐야? 라고 물어보지. 어, for individuals. 얘는 뭘까? 얘는 뭘까? for 플러스 명사 이렇게 했으면, 자, 해석했을 때 뭐뭐 가라고 해석했지. 그래서 얘는 뭐냐면 의미상 주어예요.
음. 그 다음에 자, in which는 얘는 뭐다? 음. 관계 부사여가지고 앞에 나온 situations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그쵸? 그런 다음에 뒤에는 주어 동사가 제대로 갖춰진 완전한 절이 나와서 보이죠? 그치? 그치? It is 어쩌고 저쩌고 뒤에서 완전한 절. 근데 it is wise 어쩌고 저쩌고 이 부분은 어떻게 된 거야? It은 맞아. It은 가짜 주어, 저 뒤에 to부정사가 진주어 이렇게 보이죠? 음. 그 다음에 that은 that clears on the spot 이렇게 하면 얘도 뭐야? 그치? 주어가 없죠? 그치? 그 자리에서 판매하는 이니까 뭐야? 관계대명사, 그쵸? 근데 무슨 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선행사의 수일치 됐죠? 그 다음에 얘가 진짜 주어니까 여기다 여기랑 해- 해가지고 아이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마켓이 주어고 lives가 동사네, 얘는. 그치? 수식어가 중간에 이렇게 꼈으니까 괄호 잘 처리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두 개는 뭐다? 수일치하는 것이다 라고 하죠. 그치? 그래서 lives 됐죠? 수일치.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that do not satisfy 해가지고 얘는 뭐야? 어? 주어가 없네? 그럼 주격 관계대명사고 그리고 선행사에다가 수일치 맞춰서 items지. 그러니까 the do not, does not이 아니죠? 그치? Does가 아니지? 그 다음에 밑에도 똑같죠? 음. 음. 그치? And 그리고 stop selling. 자, 뭐뭐 하는 것을 멈췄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문장 두 개. 문장에서 그 동사 두 개. 이렇게 보이죠? 파는 것을 멈추고 사는 것을 아, 사는 것을 멈추고 파는 것을 멈췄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 뭐야? 동사가 두 개인 병렬 구조. 됐죠? 그 다음에 that은 이 that은 뭐야? 그치. 주격 관대. 그쵸? 그래서 선행사의 수일치, 그래서 does가 들어가면 안 됐다는 거. 됐죠? 그 다음에 provide A with B, provide A with B. A랑 B가 나와서 전치사를 특정 전치사를 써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 알았지? 이런 것들을 잘 보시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음 그리고 또 동사가 그냥 콤마로 해가지고 동사가 세 번째 거 동사가 이렇게 또 이어지는 거야. 알았지? 아마도 이렇게 바꿀지도 모른다라고 해서 음 어, 잠깐만. 동사가 세 번째 게 아니라 세 번째 게 아니라 아마도 그렇게 하면서라고 해가지고, 아, 미안. 여기가 요렇게 내용이 나왔지. 그래서 아마도 이렇게 하면서라고 보이지. 자, 자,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는데 콤마 찍히고 갑자기 ing가 나왔네. 그럼 얘는 뭐예요? 음, 분사구문 바꾸면서, 그치? 그래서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될 거야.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다른 거는 다 됐어요. 됐지? 응. 그 다음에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로 되고, 자, 이 that은 뭘까? Fact that there is no demand. 자, 뭔가 뭐에 대한 요구가 없대? 그치? 그들의 그 그들의 상품에 대한 수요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 그치? 그럼 얘는 뭐야? 어? 그것이 없다라는 뭐 사실이 쭉쭉쭉쭉 나가죠, 그치? 주어 동사가 제대로 갖춰져 있는데 어떠한 사실인지 말을 해주니까 얘는 뭐야? 아, 동격의 that이죠, 그치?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다 됐고 가끔씩은 그렇게 음, 드러나게 한다. 뭐를 드러내는지 잘 봐. 뭐를 드러내는지 이만큼이 나오는 거야. 그들에게 드, 드러난다는데 드러난다는데 이거 이거 됐죠? 그래가지고 자, 시장은 드러냅니다. 그들에게 가끔씩은 뭐라고 드러내냐면 그들은 더 잘 이러한 사실들을 받아들일 것이라고 드러낸다. 됐죠? 음, 그래서 reveal 다음에 뭐를 드러낼 건지 that절이 이렇게 목적어 자리 이렇게 나온 거야. 됐죠? 이렇게 됐죠? 음, 그래서 얘는 당연히 접속사 that이겠죠. 됐죠? 여기까지 해서 음, 주제는 요런 시장 메커니즘의 장점이고 그거에 대해서 예시가 쭉 나와 있죠. 그쵸? 자, 여기까지 해설 끝.